아, 도착. 아, 여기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예전에 제 그 뭐죠? Bushcrafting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그분이 이제 예전에 그 조지아 인근에 사셨나 봐요. 아틀란타 인근에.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예전에 친구들이랑 이렇게 캠핑 가면 어디냐, 그 레이크 리니어라고 있어요. 조지아 그 아틀란타 북쪽으로 좀 올라가다 보면 그 댐으로 형성된 이제 인공호수인데, 인공호수가 이제 레이크 리니어라는 호수가 있는데, 그 근처에 혹시 뭐 <clears throat> 가셔가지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가셔가지고 캠핑하실 일 있으면 한번 좀 찍어 주십시오 라고 하셨는데, 여기가 바로 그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레이크 리니어죠. 따라. 아, 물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죠? 이게 인공호수라 그런지 아니면 내가 뭐 좀 선입견 있어서 그런가? 인공호수라 그런지 이제 물이 그렇게 깨끗하고 아름답진 않은데, 그래도 뭐 카약 타고 물놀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막 그 보트 타는 사람들도 있고. 예, 미국 캠핑장 그때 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긴 한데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제 캠핑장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제가 그 예약한 사이트죠. 요렇게 사실 이런 그 이제 돌이 깔려 있는, 파쇄석이 깔려 있는 사이트가 미국에서는 그렇게, 아, 저희 미국에서라 그러면 안 되지. 이 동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여기가 이제 시설이 굉장히 좀 잘 돼 있어요. 보면 저는 오늘 이제 텐트를 가져왔지만 저쪽도 그렇고 트레일러가 있죠. 캠핑 트레일러. 저기도 작은 사이즈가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그리고 저 건너편 아까 보셨겠지만 보신 분들 보였나? 찍혔나? 이렇게 이제 바베큐 그릴. 하, 더럽죠. 이게 바베큐 그릴이야. 예, 요걸 새 솔로 비벼서 그냥 쓰는 거예요. <laughs> 여기 이제 테이블 하나 있고, 요거는 이제 저번에 제 그 영상 보신 분 아시죠? 여기 이제 쓰레기 거리, 예, 쓰레기 걸어놓는 거리. 여기하고 저희가 빌린 데가 저쪽에 보면 큰 트레일러가 하나 있죠. 캠핑 트레일러가. 여기하고 요 사이트입니다. 요렇게 사이트. 예. 이게 트레일러용 사이트다 보니까 이 캠프장 하나, 사이트가 하나 굉장히 크고요. 이쪽에 이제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게 되게 크죠. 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누가 비누를 놓고 갔는데, 야, 이런 비누 미국에서 이렇게 놓고 가는 사람 쉽지 않은데. 요게 이제 트레일러랑 이렇게 호스가 약간 틀리죠, 모양이. 이렇게 이제 해서 물이 나오는 건데 호스가 엄청 세요, 이게. 이건 이제 호수랑 연결해 가지고 트레일러에 그 물 공급하는 그쪽 호수랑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호스예요. 전기 뭐 사용 제한이 있느냐? 그런 거 없습니다. 전기세 따로 받느냐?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캠핑 사이트 두 개. 이쪽 사이트 좋죠. 이쪽 사이트를 이렇게 보면 아침에 이제 텐트 열고 일어나면 그냥 바로 물이야. 와, 그때 우리가 왔을 때보다 물이 많이 불었어요. 예전에는 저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었거든요. 저 밑에 이제 뭐 이상하게 모래가 와서 좀 쌓여가지고 이상한 이제 좀 모래톱 같이 해변 같이 그렇게 조성이 됐었었는데, 물이 그새 요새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많아졌네. 그래서 view는 훨씬 좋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전엔 저런 트레일러 사실 굉장히 부러웠거든요. 그런데 모르겠어. 예. 시간이 지날수록 느끼는 건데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저런 완전 버스 같은 저런 트레일러는 가격 엄청나죠. 가격 엄청난데 가격도 내가 구입하기 너무 부담되니까 자기 만족하는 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짐을 때려 싣고 와가지고, 보이세요 이거? 카약 하나 더 들어가 있지. 위에 지금 두 개, 카약 두 개 때려 싣고 차 안에 하나 실려 있어요. 이렇게 길게. 그래서 이쪽에 끈으로 꽝꽝 묶어 놓고, 예, 이게 이렇게 안 열리게 묶어놨죠. 요렇게 해야 세 개를 실을 수 있어. 예, 이러고 왔습니다. 가족들은 어디 있냐고요? 가족들은 집사람 차 타고 오고 있죠. 예, 이제 한번 그래서 이게 좀 캠핑 가족들이랑 다 같이 오면 <laughs> 일이 많아, 일이. 아, 나 혼자 하면 좋은데. 다음엔 저 혼자 와서 찍을게요. 예. 예, 텐트 한번 쳐봅시다. 열심히. 캠핑 왔죠?
예, 캠핑 왔는데 뭐 캠핑장 소개는 뭐 다른 비디오에서 제가 소개드릴 일이 있을 것 같고, 지금 또 애들이 이제 놀고 있죠. 방금 보신 것처럼 예, 캠핑장 옆에 이렇게 좀 숲이 우거져 있어요. 숲이 우거져 있고, 특히나 제가 지금 이 비디오를 찍는 이유는 제가 뭔가 이제 여기 좀 구하려고 하는데, 그 구하려는 그것이 이제 소나무에 주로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걸 구하러 나왔습니다. 소나무들을 좀 유심히 보고 있는데, 예, 제가 오늘 구하러 나온 게 뭐냐면요, 그 Fatwood라는 거예요. Fatwood. 그게 직역을 하자면 그런 거죠. 살찐 나무 아니고요. <laughs> 기름진 나무라 그래야 되나? 예, 기름진 나무라고 부를 수 있을 텐데, 말 그대로 그래요. 그 기름져요. 기름이. 나무가 기름져서 요게 그 fire starter 있죠. 이렇게 그 쇠로 긁어서 불을 붙이는 그걸로 불을 붙일 때 그 불을 붙이는 용도로 아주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지? Fire starter. 그러니까 그 불꽃을 튀기는 그 쇠로 된 그거 말고 fire starter라 해서 가끔 보면 이렇게 왁스 먹인 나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데 불이 잘 붙는 그런 나무인데 이게 자연에서 나오는 나무죠. 그래서 그걸 좀 찾으러 왔습니다. Fatwood는 어떻게 생기냐면, 이제 우리가 보면 그 소나무에 송진이 있잖아요. 송진. 예, 송진이 있는데 나무 진액. 그 송진이 보면 굉장히 끈적끈적하고 이렇게 뭐 어떻게 기름진 느낌이 있잖아요. 그 송진이 나무가 살아 있을 때는 이제 나무 안에서 이제 뭐 흐르고 있다고 그러잖아. 나무 안에 이제 있는데 그 나무의 일부가 죽으면 그 죽은 자리에 있던 그 송진이 나무의 그 뭐랄까 그 나무 자체에 스며들어 버려요. 스며들어 가지고 굉장히 이제 색깔도 짙고 기름지게, 예, 보이죠. 실제로도 불이 굉장히 잘 붙고 불이 붙은 후에도 굉장히 유지가 잘 돼요. 그래서 우리 이제 bushcrafting 할 때 이런 거를 이제 구해 놓으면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요런 거 좋아요. 요런 거. 지금 보시면 이게 소나무거든요. 소나무. 요거 요 녀석. 요 녀석. 소나무가 이렇게 곧게 일자로 이렇게 자라는 나무들을 보면 자라면서 밑에 가지들을 스스로 죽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위에 햇볕을 잘 받는 쪽의 잎에만 영양을 좀 집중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밑에 있는 가지들을 이렇게 죽인다고요, 스스로. 이것도 지금 죽었죠, 나무 보면. 네. 요것도 죽었고, 가지.
요거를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여기를 이 윗둥을 이 나무 본체와 가까운 쪽을 자르면 이쪽에 요런 쪽에 특히 이렇게 fatwood가 많이 생깁니다. 요거를 좀 잘라 볼게요. 이쪽도 좋아. 이것도 좋네. 이쪽도 좋은데 나무가 근데 너무 죽은 지 오래되면 안 돼요. 오래돼서 이게 너무 나무가 말라버리면 여기서는 fatwood가 나올 확률이 좀 적어요. 예를 들면 이것도 지금 죽었거든요. 보면 이것도 죽었는데 이 나무 죽은 나무 가지가 오래되지 않았다면 이쪽에 fatwood가 가득 생겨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기가 막히네. 아우. 예, 제가 지금 fatwood를 구해왔죠? 보시면 기름진, 요게 있는데, 요게 그 bushcrafting에서 나무에 불을 붙일 때 그 fire starter로도 쓰기에 좋지만 이게 이 송진향이 정말 강하거든요. 송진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 송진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 방향제용으로도 많이 쓰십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다듬을게요. 우선 대를 좀 자르고요. 요 정도로 자르고요. 이쪽은 보시면 색깔이 다르죠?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쵸? 네. 이쪽이 fatwood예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그걸 색깔이 진하죠, 벌써. 이쪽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쪽은 좀 색깔이 진하긴 한데 좀 옅고, 이 안쪽을 보시면 아주 진하잖아요. 이쪽. 예, 요게 지금 아주 좋은 fatwood입니다. 예, 이 위까지는 색깔이 벌써 좀 달라지네요.
네. 와, 송진향 엄청나, 엄청나. 장난 아니에요. 딱 보니까 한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요 밑엔 잘라낼게요, 제가. 네, 요렇게 Fatwood 하나가 이렇게 다듬어졌습니다. 요거는 사실 이쪽을 만지면 좀 끈적거려요. 그만큼 진액이 가득 고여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져가서 제가 이번 캠핑 올 때는 그 파이어 스타터, 예, 그 뭐죠? 긁어서 이렇게 그거 하는 거를 안 가져왔으니까 이걸 제가 집에 가져가서 어떻게 하면 이걸 이용해서 쉽게 불을 붙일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집에 가져왔어요. 가져왔는데 제가 이번에 가서 잘 나온 녀석이 요 녀석이죠, 요 녀석. 네, 요 녀석이고, 요것들은 이제 예전에 좀 제가 모아놨던 것들, 네, 보여드릴까요? 아, 그 전에 제가 왜 이거를 이 지퍼락? 예, 지퍼락에 왜 넣어놓냐면 이게 그 뭐랄까 향이나 그리고 이 뭐랄까 불이 잘 붙는 이 성분, 이 송진이 이제 배어 있는 성분이 좀 오래가게 하기 위해선, 예, 요렇게 지퍼락에 보관하는 게 얘네들을 좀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향도 좀 덜 날아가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보관을 할 때 요렇게 이 안에 넣어놔요. 요걸 선호하는 제가 방법이고, 보시면 그러면 아직 촉촉하거든요, 겉이. 예, 겉이 그래도 좀 마르긴 했네. 예. 요건 예전에 제가 모아놨던 거고, 요거를 보시면, 예, 요게 이번에 제가 그때 저 캠핑 가서 제가 잘 나왔던 거죠. 보이시죠? 이 단면 보시면 이 색깔, 이게 이걸 딱 발견하면 너무 이제 기분이 좋아요. 이 보시면 이렇게 그 색깔이 그 송진이 잔뜩 배가지고 보면 이것도 좀 투명해 보일 정도로, 이것도 굉장히 잘 밴 녀석이거든요. 보시면 정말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정말 이 나무가 살짝 투명해 보이는 정도로 이렇게 잘 배어 있는 녀석은 잘 배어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이제 좀, 예, 좀 배어 있는 그 양이 좀 적죠? 요렇게 준비를 했고, 제가 여기 물을 왜 준비했냐면 이 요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Fatwood가 부싯깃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부싯깃 맞죠? 이 부싯돌로 해서 이제 불을 붙이는, 불이 붙는 용도로 쓰는, 예, 부싯깃으로 굉장히 좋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또 얘가 당연히 송진이 머금은 그 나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불이 잘 붙는데, 얘가 방수예요. 방수. 게다가 이게 물에 넣어놔요. 그죠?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얼마나 방수가 잘 되는지, 야, 그 물을 놨더니 곳에 지금 벌레들이 들어왔네. 이걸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요렇게 얇게, 요렇게 얇게 해서, 와, 이게 이쪽으로 하는 게 나아. 요렇게 이제 보시면 봐, 조금만 안에 들어가니까 이 색깔이 이렇게 나오죠. 요렇게 얇게 점여서 파이어 스타터로 이제 불을 붙이는 용도로 이제 쓰면 됩니다. 그런데 요렇게 해도 이 뒤로 이렇게 갈아내도 되거든요. 가루를 이렇게 보시면, 모아볼게요 제가. 이렇게 해도 되고, 보시면 이 나무가 아직 좀 덜 밴 쪽은 이게 잘 안 돼요. 이 뒤쪽으로 이렇게 긁으면 잘 안 긁히는데, 조금 요 나무를 이렇게 긁어내고 보이시는 요 진한 색깔 나오죠. 이때부터는 이 뒤로 이렇게 이렇게 긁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루가 이렇게, 가루라기보단 요게 뭐라 그러지? 딱 그거 같은데, 옛날에 <laughs> 이것도 이렇게 하면 또 아재 인증되는 거 아닌가? 옛날에 그 아저씨들이 리어커 끌고 와가지고요, 그 생강엿을 큰 덩어리에서 이렇게 대패로 이렇게 갈아서, 예, 파는 그런 아저씨들이 예전에 <laughs> 저 어릴 땐 있었거든요. 예, 그런 아저씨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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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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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때 그 생강엿 갈리는 것 같은 느낌의 이, 예, 요렇게 끈적한, 네, 요런 이제 덩어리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 훨씬 불이 잘 붙습니다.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제 그 bushcrafting 영상에서 이거를 제가 칼날로 갈았다고 굉장히 또 혼이 많이 났어요. 저걸 칼로 갈아? 마음이 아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 생각을 약간 바꾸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불을 붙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봐요. 불 금방 붙죠. 또 이 기름기가 말 그대로 Fatwood라서 송진이 타면서 불이 굉장히 뭐랄까 조금씩 차지 않고 불 붙자마자 그냥 확 불이 일어나고, 예, 금방 이렇게 뭐랄까 불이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가루의 양치고는, 아, 이 송진 타는 냄새가 또 나네. 가루의 양치고는 꽤 오래 타요. 지금 가루를 제가 요만큼만 했지만 뭐 많이 필요하다 바람 불어 잘 안 꺼지죠? 지금 바람 부는 거 보이시죠? 예, 요렇게, 예, 불이 잘 붙습니다. 잘 붙고 대신에 그 단점은 있어요. 요게 이제 나름 그 나무 진액이, 나무의 송진, 진액이 이제 스며든 것이다 보니까 탈 때 그게 좀 많이 나요. 그 그름이 좀 많이 생겨요. 예, 그건 그렇고, 사실 저는 이제 이게 나이프, 저에게 나이프는요, 사실 그냥 소모품이에요. 좀 아직 나만 좀 더 해볼까? 예, 불이 또 붙였죠? 예. 굉장히 잘 붙습니다. 이 얘기 다 말았네. 원래는 이게 뒤로 하는 게 맞습니다. 뒤로 하는 게 맞는데 사실 뒤로 하는 게 뭐가 더 쉬울까요? 얘를 긁어내기엔 당연히 날 쪽이 쉽지. 그쵸? 저는 이 bushcraft 한번 가면요, 갔다 오면 무조건 이 칼을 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bushcrafting을 갔다 왔는데 칼을 안 갈아도 될 정도로 날이 살아있어? 그러면 사실은 별로 나 칼로 한 게 없다는 얘기예요. 도끼도 마찬가지고, 도끼도 거의 갔다 오면 바로 날을 갈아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꼭 뒤로 해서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이프는 그냥 얘를 그냥 쓰고 날을 매번 갈아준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항상 어디 나가시면. 예, bushcrafting 끝나고 바로 다음에 하셔야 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다음 나갈 캠핑이나 bushcrafting 나갈 걸 대비해서 나이프들을 갈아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날이 나가서 가는, 예, 날이 가는 거, 이거 했다고 날이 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실 필요 없어요. 그건 또 사람의 개성이지. 나는 이 날 타는 게 싫어. 그래서 이렇게 뒤로 가면 이것도 잘 됩니다. 근데 조금 이제 나가는 게 좀 힘들지, 뻑뻑하지. 저는 그래서 날로 가는 걸 선호하기도 하고, 원칙은 이게 맞아요. 예, 원칙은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날에 사용된 금속보단 이 금속이 훨씬 연질이에요. 해보면 아시지 뭐. 쭉쭉 나가는데 뭐. 예, 쭉쭉 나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날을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해해요. 저도 한국에서 캠핑 가거나 할 때는 나이프 하나 사면 정말 좋은 거 사거든요. 그러니까 골프채 좋은 거 사듯이, 예, 좋은 거 사서 나가서 아껴서 쓰는데, 그게 저도 이제 오래 기간이 이제 길어지다 보니까 즐기는 기간이, 예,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아껴서 쓰거나 뭐 그런 게 없습니다. 나가서 그냥 내가 쓰고 싶은 대로 터프하게 쓰고 갔다 와서 날을 세워주고 하면 그게 또 있어요. 날 자꾸 갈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 나이프가 조금씩 이게 뭐라 그러지? 모양이 바뀌거나 모양이, 그러니까 내가 많이 쓰는 쪽으로 모양이 좀 바뀌어요. 예, 모양이 변하는 것도 그것도 맛이고, 좀 오래 쓰면 또 날이 줄어들겠죠. 예, 그것도 좀 맛입니다. 예, 그리고 요것도 제 방수가 얼마나 잘 되는지, 만약에 이게 일반 나무 같았으면 이게 다 뭐라 그럴까, 그 뭐지? 이 정도로 담궈놨으면 이제 나무에 물이 배면 불이 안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불이 안 붙나? 야, 예, 불이 이렇게, 야, 참, <laughs> 야, 그지 마. 야, 니가 안 되면 어떡해. 예. 바람이 또 부네. 아, 참. 여러 가지로 해주네. 야, 야, 야. 예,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젖어 있어도 이 송진이라는 것 자체가 불이 굉장히 잘 붙는 녀석이다 보니까 이 불이 붙어서 계속 이렇게 붙어 있게 됩니다. 입김 때문에 꺼지네. 예. 하여튼 그래. 예. 아, 야. 아, 실없는 놈 만들지 말라고. 어? 예. 송진이 이렇게 타면서 계속 불이 유지가 되죠. 그래서 이게 비 오는 날 좋아요. 비 오는 날 <laughs> 계속 붙어서 안 타네. 예. 아무튼 <laughs> 야, 좀 붙여줘. 그래. 좀 붙여주면 좋니. 붙는다고요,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 이렇게 불을 살리기가 얘가 굉장히 좋습니다. 야, 아, 송진 냄새.
<laughs> 아, 너무 제 방송은 너무 really <laughs> really really? 그 뭐랄까, 너무 리얼하죠. 예. 예. 숨김이 없어, 꾸밈이 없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불이 <laughs> 아, 나 웃다가 또 불 꺼뜨린다. <laughs> 예. 그래서 간혹 요런 것들, 요런 거 이렇게 나무로 좀 이쁘게 잘라서요, 그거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목걸이로 만들어서 들고 다니시는 것도 있고. <laughs> 자꾸 꺼질래 너? <laughs> 얘도 말을 안 들어. 에이. 사실 이거, 예, 이거를 뭐 부싯깃을 물에 담가 놓는 경우는 없죠. 그러니까 비를 맞아도, 예, 나무가 비를 맞아도, 예, 웬만큼 불이 유지가 된다, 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송진이 녹는 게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여기 예. 보시면 아이 진짜 야, 송진이 이렇게 자글자글 이렇게 탄단 말이에요. 안에서 배어 나와서. 네, 그래서 이렇게 불이 유지가 되는. 네. 아, 그래도 이게 물에 담가놓은 나무에 이 정도 불이 붙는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바람 또 분다. <laughs> 어쨌든 그렇고요. <laughs> 야, 아무튼 예. 일단 불이 붙습니다. 젖은 나무에 불이 안 붙지, 그쵸? 불이 붙는단 말이에요. 활활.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그 Fatwood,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데 제가 그거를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잊어버렸어요. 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요 이제 fatwood를 이렇게 숲에 가셔서 구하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네, 액티비티 같은 게 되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걸 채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fatwood는 절대 살아있는 나무를 잘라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살아있는 나무를 잘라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나무가 죽은 나무에서 항상 채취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산나무 가지를 자를 때도 보셨지만 이제 나무 가지를 자를 때, 예, 죽은 나무 가지를 찾아서 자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 뭐 fatwood가 재밌다 그래서 이걸 마구 채취해 와 봐야 이게 이렇게 보관을 이렇게 해놔도 사실을 이 얘가 가장 그 뭐랄까 불 붙는 이제 부싯깃으로 효과가 좋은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이게 뭐 천년 만년 이걸 쓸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마구 채취하실 거 없고요. 지금 방금 제가 불 붙인 거 보셨죠? 요만큼만 정말, 예, 요만한 사이즈 하나만 구해 오시면 이거 정말 오래 씁니다. 예, 정말 오래 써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또 캠핑이나, 예, 아웃도어 나가셔서 이렇게 심심하실 때 요런 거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리얼한, 네, <laughs> 리얼한 이, 예, Fatwood 리뷰였습니다. 리뷰? <laughs> 하도 리뷰를 많이 하니까 입에 뱄네. 리뷰 아니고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번에 저 캠핑 가서 다른 건 해드릴 게 별로 없었고, 네, 간략한 캠핑장 소개와 함께 요 Fatwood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또 주제로 아웃도어 라이프에 관련된 다른 주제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일로 와봐, 엄마. 너 라이터, 너는 아웃이다 오늘로.